인간이 재배한 과일 중 가장 오래된 과일은 무엇일까? 정답은 바로 포도입니다. 과일의 여왕, 풍요와 다산의 상징, 신이 인간에게 준 선물. 오늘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별명을 가진 포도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도는 아주 오래전부터 지구상에 존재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무려 1억 4천만 년 전에 출현해 지구의 전 지역에 분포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400만 년 전 빙하기가 시작되며 대부분의 포도는 멸종을 하게 됐고 긴 빙하기가 끝나고 살아남은 소수의 포도들이 각각 동아시아 종군, 서아시아 종군, 북아메리카 종군으로 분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후 11,000년 전 인류는 본격적으로 포도 재배를 시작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지금의 아르메니아, 조지아, 아제르바이잔을 포함한 코카서스 지역과 서아시아 지역에서 거의 동시에 재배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BC 4000년경에는 바빌로니아, 수메르, 아시리아 등 메소포타미아 전역에서 포도를 재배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이미 우수한 품종의 포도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BC 3000년경에는 이집트 등 북아메리카 지역으로 포도가 전파가 되는데 고대 이집트의 벽화엔 포도로 와인을 만들어 먹었다는 내용의 상형 문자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 놀라운 것은 이때 재배된 것으로 추정되는 포도인 머스카드 오브 알렉산드리아는 지금도 우리나라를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 청포도 품종 중 하나로 재배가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시 BC 1500년경에는 그리스, 로마 등 서유럽 지역으로 포도가 전해지고 기원 후 300년경에는 유럽의 전 지역에서 포도를 재배하고 이를 이용해 포도주를 만들어 먹게 됩니다. 이때 재배된 포도 중엔 지금도 레드와인의 대표 품종으로 손꼽히는 시라와 피노누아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16세기 이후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면서 많은 유럽 사람들이 새로운 대륙으로 건너가게 되고 그곳에서 수많은 야생 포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포도를 가지고 와인을 만들어 보니 유럽의 와인과는 맛이 전혀 달라 양조용으로는 사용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메리카 대륙에서 나는 포도는 식용으로 이용하고 와인을 만들기 위한 포도는 유럽에서 따로 들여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양조용 포도를 들여오는 과정에서 미국 포도 뿌리에 기생하던 벌레가 유럽까지 건너가게 되고 이후 와인의 역사까지 바꾸게 되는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벌레는 진딧물의 일종인 필록세라로 미국 포도는 수천 년 동안 이 필록세라와 같이 지내오며 어느 정도 저항력을 갖추고 있었지만 유럽 포도는 필록세라에 대한 저항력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했고 그냥 포도나무가 죽어나가는 것을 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20, 30년 동안 유럽의 포도밭들은 거의 초토화가 되다시피 했고 18세기 말이 돼서야 그 원인이 필록세라 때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후 필록세라에 강한 미국 포도 뿌리에 유럽 포도의 가지를 접붙이기 해서 새로운 포도 품종을 개발한 끝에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나라엔 언제 포도가 들어온 것일까? 사실 지금도 포도의 역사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가 없는데 삼국시대나 고려시대 중국을 통해 포도가 들어왔다는 설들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다만 포도에 관한 최초의 기록은 박응생이 쓴 천료신서로 우리나라에서도 15세기부터는 널리 포도가 재배했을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포도는 다산과 풍요의 상징으로 여겨졌는데 포도 그림을 집안에 걸어두거나 포도 모양의 장신구를 갖고 있으면 가문이 번창한다고 생각했으며 백로에서 추석까지 포도 순절이라고 부르는 기간이 되면 다산을 기원하며 집안의 며느리에게 잘 익은 포도 한 송이를 먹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포도의 종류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